거기 말고 좀 더 옆에! 월드컵 행사니까 축구공이랑 똑같이 보이게 하란 말이야. 아야! 오늘 왜 이렇게 붓질이 거칠어? 지하 감옥에 가야 정신을 차리겠어?
아, 아닙니다. 조심하겠습니다.
여긴 좀 더 칠하고 여기 얼굴도 더 갸름하게.
여왕님, 큰일 났습니다.
깜짝이야! 아, 지금 어느 안전이라고 소란을 피우느냐? 여봐라, 저 녀석을 당장 지하 감옥에 가두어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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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왕님!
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? 무슨 일이냐?
여왕님, 여인 둘이 찾아와 한 아이를 놓고 서로 자기 아기라고 싸우고 있습니다.
아, 음.
여왕님이 지혜롭다며 판결을 해달랍니다.
뭐시? 내 지성미를 눈치챈 빵들이 있었단 말이냐?
어, 어.
뭐야, 셋이 똑같이 생겼잖아?